한국이 최근 자체 개발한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엘에스에이엠으로 초음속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시험에 성공하자 엘에스에이엠에 사용된 첨단 기술들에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엘에스에이엠 요격체가 유에프오처럼 공중에서 상하좌우로 움직이는 지상부유 시험 영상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샵 처음 봤다, 너무 멋있다, 전율이 일어날 정도로 멋지다, 샵 이 영상을 최소 다섯 번 봤다, 아이언맨이 공중에서 자유자재로 이동하는 것과 비슷해 보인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테스트의 목적은 엘에스에이엠 요격체의 자유로운 위치 및 방향 변환 능력을 지상에서 시험하는 것으로, 이런 기민한 움직임은 높은 고도에서 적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필수적인 능력입니다. 한국군은 지난달 삼십 일 충남 태안군 에이디디 안흥종합시험센터에서 약 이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사된 초음속 표적 미사일을 약 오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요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요격은 엘에스에이엠의 직격 요격체 케이브이케이엘 베히클가 표적 미사일 탄도와 직접 충돌해 파괴하는 hit to kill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 적군의 미사일 예상 경로를 설정해 발사된 엘에스에이엠은 비행 중 일 단과 이 단 페어링을 차례로 분리한 뒤에 홀로 남은 직격비행체 케이브이가 홀로 표적탄을 마주합니다. 직격비행체는 자체적으로 표적을 인식해 이동 위치와 방향을 정밀 조정한 뒤 직접 타격합니다. 사람의 개입 없이 사물을 인지해 움직이는 일종의 자율주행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엘에스에이엠은 최대 오십 미터부터 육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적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엘에스에이엠이 공기가 희박한 성층권, 즉 고도 십팔 미터부터 오십 킬로미터 상단에서 날아오는 적 미사일을 요격해야 하기 때문에 여느 미사일과는 다른 특별한 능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높은 고도에서는 공기가 없어 일반적인 조종 날개로는 미사일 요격체 방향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연구원들은 여러 개의 로켓 분사구로 끊임없이 자세를 유지하고 바꿔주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가 공개한 지상 부유 시험 영상을 보면 엘에스에이엠 요격체는 소형 로켓 엔진 분사구가 수시로 불을 뿜으며 자세를 바꿔가며 공중에 떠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격체의 자세를 바꿔주는 장치를 디에이씨에스 Divert and Attitude Control System, 궤도 및 자세 제어 장치라 부릅니다. 미국의 에스엠 삼 미사일은 궤도 수정용으로 네 개, 자세 수정용으로 여섯 개의 로켓 노즐을 사용합니다. 자세 제어용 로켓이 여섯 개나 되는 이유는 상하좌우 움직임뿐만 아니라 팽이처럼 뱅글뱅글 도는 방향도 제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드는 궤도 및 자세 제어 장치로 액체 로켓을 사용하지만 미국의 에스엠 삼는 무게 절감을 위해 고체 로켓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고도 상승에 따른 심한 온도 변화도 고공 요격을 힘들게 하는 요소인데요. 공기가 집중돼 있는 대륙원 팔 미터부터 십팔 킬로미터에서는 백 미터씩 고도가 상승할수록 기온은 약 영 점 육오 도씩 낮아지며 십 킬로미터 고도에서 기온은 영하 오십 도 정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객기를 타고 해외에 갈 때의 고도가 구 미터부터 십일 킬로미터로 외부 기온은 영하 오십 도로 떨어지는데요. 지표로부터 약 십 미터부터 오십 킬로미터의 구간을 성충권이라 하는데 성충권 아랫부분은 약 영하 오십 도로 기온이 일정합니다. 엘에스에이엠의 추진체와 요격체는 이처럼 극심한 온도 변화를 겪으며 음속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올라가야 하고 요격체의 민감한 적외선 센서 등도 큰 온도 변화를 극복해야만 합니다. 따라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고공 요격은 희박한 공기와 극심한 온도 변화 등 기술적으로 극복해야 할 어려운 점이 많은데 한국이 개발한 엘에스에이엠이 이런 도전 요소들을 극복하고 여러 차례 요격에 성공한 것은 상당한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고도 오십 미터부터 육십 킬로미터를 비행하는 탄도미사일을 탐지해 추적하는 시커 정밀 추적기와 탄도미사일에 부딪혀 파괴하는 직격비행체 케이브이케이엘 Vehicle는 내 기술로 개발됐다는 점도 의미가 큽니다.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진 유사무기를 개발한 국가는 미국과 이스라엘에 이어 우리나라가 세 번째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는 이미 십일월부터 최근까지 내부 시험에서 총 세 차례 요격에 성공하는 검증 절차를 거쳤고 이로써 한국형 사드로 기대되는 엘에스에이엠의 능력은 입증된 셈입니다. 앞으로 엘에스에이엠이 실전 배치되면 한국은 사드, 패트리엇, 천궁이로 구축된 방공망을 더욱 촘촘하게 구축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러니 한국형 사드의 첨단 요격 기술을 본 폴란드의 입장에서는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엘에스에이엠은 지휘관이 요격 명령을 내리면 컴퓨터가 자동으로 미사일을 조종해 레이더에 잡힌 어떤 미사일도 격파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 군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발을 끝낸 뒤 이천이십오 년부터 양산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결국 조만간 엘에스에이엠이 한국형 미사일 방어 케이에이엠디의 핵심 무기로 실전에 배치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시작된 체계 개발이 오 년 만에 종료되고 양산 단계에 착수하게 되는 것으로 실로 한국다운 속도를 자랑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벌써 엘에스에이엠이 엠에스에이엠, 블록세 개발도 조기에 착수하여 어떠한 미사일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는 수직 수평적 다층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할 계획인데요. 앞으로 엘에스에이엠의 개량형인 엘에스에이엠 이까지 개발되면 미국 못지않은 수준의 엄청난 방어 체계를 갖추게 됩니다. 한국의 엘에스에이엠 개발은 요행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정도의 기술력을 갖추게 된 것은 진짜 실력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엘에스에이엠의 핵심은 탄두가 아닌 추진기관에 맞추어 따라가는 레이더 기술 덕분입니다. 이러한 첨단 기술 개발과 엘에스에이엠 개발이 가능했던 것은 휴일에도 밤늦게까지 그것도 오지에서 국방연구를 위해 노력해온 국방과학연구소 연구원들의 엄청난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에스에이엠의 첨단 기술을 개발한 연구원들은 백 퍼센트 완벽해질 때까지 실험을 반복 또 반복하면서 일당백의 정신으로 원격 측정, 레이더 계측, 광학 계측, 기상 계측, 발사대 계측, 유무선 통신망 네트워크 등 광범위한 분야의 일을 해냈습니다. 중국처럼 무지성 베끼기가 아닌 기초부터 실력을 쌓은 덕분에 실험 성공과 동시에 핵심 부품 국산화까지 가능해졌습니다. 방위사업청 역시 이를 적극 지원하기 위해 엘에스에이엠 천무해공 등 우리 기술로 만든 첨단 무기들의 핵심 부품의 국산화를 추진하기 위해 주관기업 공모에 나섰고 사 년간 사백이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엘에스에이엠은 핵심 기술 국산화와 양산이 동시에 진행되며 완성도를 갖추어가고 있는데요. 한국산 무기에 깊은 신뢰를 갖고 오며 러시아 미사일이 두려운 폴란드 입장에서는 눈독을 들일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엘에스에이엠을 눈여겨보고 있는 곳은 폴란드만이 아닙니다. 지난 이월 유에이이 아부다비에서 열린 국제방위산업전시회 아이디엑스 이천이십삼에서 유에이이의 무함마드 빈 자이드 알 나하얀 대통령은 한국 부스를 방문한 자리에서 엘에스에이엠을 보며 삼백육십 도 방어가 가능한가? 어떤 규격의 미사일이 있는데 이를 잘 탐지할 수 있는가? 이를 수입할 때 규제 같은 것이 있는가? 등 구체적인 질문을 쏟아내며 큰 관심을 표했습니다. 유에이이는 한국으로부터 이미 사조 천삼백칠십억 원 규모의 엠에스에이엠 천궁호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엘에스에이엠에도 큰 관심을 표한 겁니다. 결국 폴란드 대통령은 항복선언을 하고 말았습니다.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논란이 되고 있는 러시아 영향공직자 퇴출 법안을 둘러싸고 미국, 이유 등 국내외에서 비판이 고조되자 한 발 물러섰습니다. 공직자 퇴출 법안을 수정하기로 한 겁니다. 야당의 강력한 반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버티던 두다 대통령을 움직인 건 미국, 유럽연합 이유 등 국제사회의 직간접적인 압박이었습니다. 이유 사법 담당 집행위원은 조사위원회가 공직자로 선출될 수 있는 시민의 권리를 박탈할 수 있다는 것이 우려의 핵심이라며 공개적으로 우려를 표명했고, 미 국무부도 폴란드 정부가 폴란드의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를 방해하는데 악용될 수 있는 새로운 법안을 통과시킨 것을 우려한다며 안제이 두다 대통령 측을 압박해왔습니다. 특히 이유가 두다 대통령 측을 압박하기 위해 자금 인출을 금지했던 이유 계좌를 풀어주면 한국에 결제해야 할 무기대금도 인출 가능할 전망인데요. 러시아의 미사일이 코앞에 있는 지금 폴란드는 내부 권력 다툼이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러시아의 미사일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첨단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도입하는 일을 최우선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 정부가 한국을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 외무부는 현지 시간 십칠 일 한국과 중국, 스위스, 독일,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대만 등 일곱 개국을 환율 관찰 대상국에 포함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환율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충격적인 것은 일본은 환율 관찰 대상국에서 제외됐는데 한국은 포함시켰다는 것입니다. 상품과 서비스 등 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대미 무역 흑자, 국내 총생산의 삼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상수지 흑자, 십이 개월 중 팔 개월간 국내 총생산의 이 퍼센트를 초과하는 달러 순매수 등 세 가지 기준 중 두 가지에 해당하면 관찰 대상국이 됩니다. 미국이 환율 대상국을 지정하는 취지가 애초에 다른 나라가 환율을 인위적으로 낮춰 미국에서 너무 많은 무역 흑자를 가져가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자, 그런데 일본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엔화의 가치가 완전히 떨어지도록 일본 정부가 직접 조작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일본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수준이죠. 엔화가 얼마나 저렴해졌으면 최근 뉴스들에서는 역대급 엔저의 한국보다 저렴, 먹고 쇼핑하러 일본행이라는 제목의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체감상 한국 먹거리 물가가 일본보다 일 점 오 배는 되는 느낌이에요. 출장과 여행으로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닷새간 일본 도쿄를 방문한 이희준 삼십육 씨는 십이일 엔화 가치가 많이 떨어진 데다 일본 현지 물가 자체가 한국보다 저렴해 부담 없이 여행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씨는 반대로 일본인 친구는 오랜만에 한국을 찾았다가 물가가 비싸다며 놀라더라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첫 해외여행으로 지난주 도쿄를 찾은 직장인 임모 삼십일 씨는 일본은 비싸다는 고정관념과 반대로 물가가 저렴해 화들짝 놀랐다고 합니다. 임 씨는 천이백 엔 일만 천백삼십육 원만 내면 주요 관광지에서도 푸짐하게 먹을 수 있었다며 비행기 값을 포함해도 후쿠오카에 가서 쇼핑하는 게 더 싸다는 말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함께 여행한 최모 삼십 씨는 일본 택시비가 비싸다고 소문나 걱정했는데 기본요금이 오백 엔 사천육백사십 원이었다. 오히려 서울 택시 기본요금 사천팔백 원보다 쌌다고 했습니다. 동생 친구들과 함께 지난 팔 일부터 사흘간 도쿄를 여행한 윤모 이십삼 씨는 싼 가격으로 원하는 걸 먹고 살 수 있어서 기뻤다며 특히 다이소나 편의점, 생활용품점은 우리나라보다 더 저렴해 일천 엔 구천이백팔십 원 이하로 웬만한 걸 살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금액대가 높은 쇼핑을 하면서 엔저를 크게 체감했다는 관광객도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한지연 이십팔 씨는 남편과 함께 지난달 이십일일 일본 오사카를 찾았습니다. 그는 유명한 의류 브랜드의 가격 자체가 싸고 면세 혜택도 받을 수 있는 데다가 엔화도 저렴해 한국보다 사십부터 오십 퍼센트 싸게 쇼핑했다고 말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미국은 일본은 리스트에서 제외한 채 한국을 환율 대상국으로 지정하고 한국에 대한 집중 감시를 시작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미국 메모리 반도체 일 위 업체이자 세계 이 위로 등극한 마이크론은 이미 앞으로 이십 년에 거쳐 뉴욕주 등에 일천억 달러 약 백이십칠조 원을 들이는 대규모 메모리 반도체 생산단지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최근 중국이 마이크론 제품에 대한 강력한 규제를 발표하자 미국은 한국에 중국과 거래를 끊으라는 식의 강한 압박을 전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 수상하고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에는 중국과 관계를 완전히 끊어버리라던 미국, 한국이 중국과 싸우고 난리가 나는 동안 미국의 마이크론은 중국 시안 공장에 칠천칠백억 원을 투자하겠다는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이 한국과 중국 사이를 갈라놓고 한국이 중국에서 벌어들였던 수익을 미국이 모두 뺏어가는 꼴이 된 것입니다. 시티그룹은 미국 정부가 마이크론의 공장 투자와 연구개발을 돕는 보조금 지원을 더욱 확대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마이크론이 한국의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제치고 디램 세계 이 위로 등극한 것도 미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없이는 불가능했습니다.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는 미국 정부의 자국 기업 편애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미국 정부는 이대로 쭉 밀어붙여 마이크론이 일 위인 삼성전자마저 짓밟을 수 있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중국도 디램 전문기업 푸젠진화 제이에이치아이씨씨, 낸드플래시 업체 와이엠티씨를 국가 차원의 챔피언 기업으로 선정하고 연구개발 및 생산 투자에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빠르면 몇 년 뒤부터 중국 기업들이 한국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메모리 반도체 없이도 자체적으로 생산해 모든 중국 아이티 기업들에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는 충격적인 계획입니다. 디램과 낸드플래시 등 메모리는 한국의 핵심 수출 품목이자 삼성전자 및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제품입니다. 자연히 두 국가에서 잇따라 자국 기업을 통한 메모리 반도체 공급망 구축의 속도를 내는 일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요 고객이 사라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한국 경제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반도체가 미국과 중국에 의해 크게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국내 한 전문가는 미국은 처음에 동맹국과 함께 새로운 반도체 공급망을 만들 것처럼 분위기를 만들었다. 함께에 방점을 찍은 동맹국들은 너도 나도 미국과 손을 잡았다. 하지만 미국은 자국 산업을 보호하는 데 있어 동맹국에 대한 배려는 전혀 없었다. 오히려 자신을 대신해 중국을 압박하는데 동맹국을 이용하고 있다. 사실 지금까지 미국이 설계한 정책은 중국 압박이 아닌 자국 산업 보호가 목적이다. 중국 견제는 자국 산업 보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조치라고 볼 수 있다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유럽연합이 한국에 파격적인 제안을 하자 미국과 중국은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유럽연합은 한국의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미국도 중국도 아닌 유럽의 초대규모 반도체 공장을 지으면 바이든과 시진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며 안전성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유럽연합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한국의 뒤통수를 때린 적이 없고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왔습니다. 무려 육십일조를 반도체 지원금으로 쓰겠다고 발표한 유럽연합, 삼성과 에스케이가 미국인 직원들의 복지와 어린이집까지 책임지고 심지어 기밀정보까지 모두 내놓으라고 한 미국 정부와 달리 유럽연합은 너무나 깔끔하게 아무런 조건도 걷지 않았습니다. 반도체 업계의 정통한 관계자는 반도체 산업에서 수율 등 핵심 정보는 곧 기업의 경쟁력이다며 미국이 자국 반도체 산업을 키우겠다는 방침을 명확히 한 상황에서 인텔, 마이크론 등 미국 업체들에게 삼성과 에스케이의 정보가 유출되지 않을 것이란 보장이 없다고 꼬집었습니다. 특히 이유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구형공정 생산과 연구개발 알앤디, 설계, 반도체 생태계 전 부문으로 지원 영역을 확대키로 하면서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반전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최근 유럽에서는 중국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확산하는 동시에 한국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K-팝과 K-드라마, 심지어 K-방산까지 유럽 전역에서 뜨거운 이슈로 급부상하면서 유럽 대부분의 나라가 한국 노래와 한국 드라마, 심지어 한국 무기까지 대량으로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유럽인들도 중국산 제품을 구매하는 대신 한국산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 빠른 유럽 내 한국 신드롬 확산 속도에 중국의 주요 스마트폰 업체가 유럽 스마트폰 시장에서 철수한다는 정황이 속속 드러났습니다. 프랑스 매체 프랑드로이드는 최근 오포와 원플러스는 프랑스 마케팅 및 영업팀 직원들을 해고한 후 재고 정리에 주력하고 있으며 신제품인 파인드 X와 리노 시리즈도 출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의 대반전 반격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만 정부가 오만 두쿰에 세계 최대의 그린 수소 생산 플랜트를 구축하기로 하고 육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팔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발주했는데요. 미국은 당연히 자신들이 이 초대규모 사업을 따낼 것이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한국이 프랑스 그리고 태국과 손잡고 컨소시엄을 만들어 이 팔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를 미국으로부터 뺏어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국경제티비 취재 결과 포스코, 삼성엔지니어링을 중심으로 꾸려진 컨소시엄에 프랑스, 태국 기업도 참여하기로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는 이어 이미 컨소시엄을 구성한 여섯 개사가 현지에서 구체적인 사업 방향을 논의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컨소시엄은 포스코를 주축으로 한국 기업이 주도합니다. 포스코가 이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은 지분을 보유하고 있고 삼성엔지니어링 십이 퍼센트, 한국남부발전 등 발전 공기업 두 곳을 합쳐 한국이 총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한국의 완벽한 승리죠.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이 미국을 꺾고 세계 일 위 무기 수출국이 된다. 영국 로이터 통신의 폭탄 발표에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이십구일 현지 시간 로이터는 폴란드와의 계약에 관여한 회사 경영진과 정부 관료 등 열세 명에 대한 인터뷰를 토대로 한국이 세계 최대 무기 공급 국가가 된다며 한국이 세계 최초로 미국마저 뛰어넘어 세계 일 위로 등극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전 세계 방산시장 규모는 삼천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평화로운 자유무역 시대가 끝나고 미국을 필두로 극도의 이기주의가 그대로 반영된 보호무역이 시작된 가운데 우크라러시아 전쟁이 초장기화 국면에 접어드는 등 현재 혼돈의 카오스에 빠져버린 전 세계 상황. 이에 전 세계 모든 국가가 서둘러 국방비를 대폭 늘리며 최첨단 무기를 대규모로 사들이고 있어 앞으로 몇 년 후에 세계 방산시장 규모가 현재 삼천조보다 무려 천조 원 이상 더 늘어나 사천조 원에 육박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냐면 메모리와 비메모리를 모두 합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티에스엠씨 등 전 세계 모든 반도체 회사의 매출액을 전부 더한 전 세계 반도체 시장 규모가 칠백조가 안 됩니다. 즉, 방산시장 규모가 반도체보다 무려 여섯 배 가까이 크다는 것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관심을 받으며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전기차 이 차 전지 시장 규모도 이천삼십오 년에 팔백십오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즉 방산시장 규모는 반도체와 이 차 전지 시장을 합친 것보다 두 배 이상 훨씬 크다는 소리입니다. 엄청나죠? 자, 그런데 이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방산시장에서 한국이 곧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돌파하여 수십 년간 세계 일 위를 지켜오던 미국마저 꺾어버리고 압도적인 일 위로 등극할 것이라는 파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최근 오 년 동안 국가별 무기 수출 순위를 보시면 미국이 사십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 이 위가 러시아로 십육 퍼센트입니다. 이어서 삼 위가 프랑스 십일 퍼센트, 중국 오 퍼센트, 독일과 이탈리아가 사 퍼센트씩, 영국 삼 퍼센트, 스페인 이 점 육 퍼센트에 이어 한국이 이 점 사 퍼센트로 구 위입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십 위는커녕 백 위 안에 들까 말까 했던 한국이 년만에 세계 구 위로 등극하며 무기 초강대국인 이스라엘마저 제치고 올라왔습니다.